오늘도 여러분들의 안부를 묻습니다. 수험생분들 공부하느라 힘드셨죠? 직장인분들 고생 많으셨죠? 저녁은 잘 챙겨 드셨나요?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가장 궁금한 메모리몽입니다. 오늘 사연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알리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저는 성격이 너무 예민한 것 같아요. 사람들의 표정, 말투, 행동 하나하나에 마음이 무너지곤 해요. 제 성격을 고칠 수 있을까요? 오늘은 민감한 성격이 고민인 분들께 위로를 전하려고 해요. 여러분들께 어떤 말을 전해드리면 좋을까요? 먼저 책 속의 문장을 가지고 와봤어요. 남들보다 민감한 사람들을 위한 책 일자 샌드의 센서티브에 나오는 글입니다. 그들은 성실하고 창의적이고 직관적이고 남의 영향을 받기 쉽고 감정이입 능력이 있고 예민한 감각과 신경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특징들은 그들의 삶에서 어려움을 가중시키지만 한편으로는 창의성, 존재감, 공감 능력의 근원이 된다. 예민하고 민감한 성격은 나 자신을 너무나 힘들게 하죠. 조그만 자극에도 쉽게 지치고 피곤해지고 하루를 마치고 집에 가면 에너지를 너무 많이 써버려서 완전히 막 녹초가 되잖아요. 저도 한때는 이런 성격 때문에 많은 고민을 했었어요. 예민한 사람일수록 더 창의적이고 또 자신의 삶을 숙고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타인의 감정을 내 감정처럼 느끼니까 다른 사람들에게도 더 공감을 잘할 수 있어요. 조금 피곤하더라도 이런 내 성격을 장점으로 받아들여 보면 어떨까요? 최근 드라마 무빙처럼 여러분들은 남들에게는 없는 아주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민함이 나를 힘들게 할 때마다 괜찮다, 괜찮다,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말해 줍시다. 오늘 여러분들을 힘들게 했던 많은 자극들을 잊고 내일 눈 뜨면 와, 정말 개운하다, 기지개 쭉 펴면서 일어나기로 약속해요. 그럼 편안한 밤 되세요.